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날 주셔서 이월의 첫날을 우리 거룩한 예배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월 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날 가운데서도 아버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이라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자연재해 속에서도 아버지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같은 힘을 얻게 하시고 어미새가 병아리를 품듯이 그 자녀들을 보호하고 지켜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새로운 달, 새로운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함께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이곳 보스턴에 아버지 학업하고 연구하고 연주하며 가정을 돌기며 새로운 삶을 찾아 이곳에 왔습니다. 아버지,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도전되고 힘들 때가 많습니다. 거친 날씨, 변덕스러운 환경이 우리를 좌절하고 낙심시킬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런 것 바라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파도 바라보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거친 파도를 좌우하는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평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안하라, 평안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 마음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불편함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릇된 거 있습니까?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찬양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녹아지고 고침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족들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연인과 친구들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가까운 곳, 먼 곳에 떨어져 있는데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늘 서로 사랑하며 존경하며 오고 가는 많은 소식에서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날씨가 춥습니다. 이 추운 날씨 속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안다고 하지만 아버지 어리석음 때문에 그 가슴이, 그 마음이 냉랭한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의 몸버둥 친 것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따뜻한 손으로 잡아주셔서 그의 냉랭한 가슴 녹여주시고 그의 답답한 가슴 풀어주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악된 곳에서 죄의 모든 것에서 해방되어 외양간에서 뛰어나온 송아지처럼 뛰어놀았던 것처럼 아버지, 그 슬픈 사람들도 답답한 사람들도 자유함 속에서 뛰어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우리가 우리들의 가족에게, 이웃에게, 친구들에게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바랄 것 바라지 않고 거저 받았으니 아버지 기쁨으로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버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개척교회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캠퍼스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직장 사역자, 가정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있는 곳과 하는 곳이 다 다른 곳이지만 아버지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승리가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선교를 하며 그들이 사랑을 나누며 그들이 선한 일을 하다가 지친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붙들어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바라봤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그레이스교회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들 주여 축복하시고 이 자리에 함께 있지는 못하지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거룩한 곳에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